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어떻게 만났고 또 다샤가 어떻게 한국에 오게 됐는지 어, 그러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희는 이천십구 년에 한국에서 처음 만났고, 그때 이제 다샤가 장모님이랑 한국 여행을 왔을 때 어, 저랑 만나서 연락처를 교환하게 됐어요. 그렇게 주고받은 연락처로 어, 연락을 하다가 제가 러시아로 한번 넘어가기도 하고 또 다샤가 한국으로 오기도 했는데, 그렇게 서로 오고 가면서 데이트를 하다가 코로나가 터졌어요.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저희는 비행기가 아예 없어서 오지도 가지도 못하는 상황이 됐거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서로 카톡하고 줌으로만 교제를 하다가 코로나가 끝나고 결혼을 하려고 했는데, 어, 도저히 코로나가 끝낼 기미가 안 보여서 그냥 제가 러시아에 가서 결혼을 했어요. 근데 러시아 결혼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.
근데 제 고향에 국제 커플 혼인신고 좀 어려울 것 같다고 말하셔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 블라디보스톡에서 어, 혼인신고했죠. 그래서 먼저 서류, 필요한 서류 다 준비하고 저는 여권만 필요했는데 오빠가 그때
어, 제가 그때 필요한 게, 어, 비혼증명서, 아포스티유를 받고 러시아 혼인신고 신청서를 제가 작성을 하고 번역을 받은 다음에 공증을 해서 또 다시 러시아로 보냈었어야 됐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서류를 준비를 해서 다샤가, 어, 작스라는 러시아 관공서에 혼인신고를 하기 위한 신청을 했어요. 그래서 신청을 하고 난 이 개월 뒤에 결혼식이 잡혀서 제가 이십일 년 구월에 러시아로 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했던 작스라는 곳에서 혼인신고를 하면서 결혼식을 같이 공무원이 주례를 해주는데 아주 특이하더라고요.
Подписями ваше желание вступить в брак. Прошу вас, жених. Прошу. Да, прошу вас.
이렇게 결혼식이 끝나고 바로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한국 영사관에 또 혼인신고를 했죠. 왜냐면 한국에도 혼인신고를 해야 되니까. 근데 다행히 영사관에 계신 분들께서 되게 친절하게 어, 서류 접수를 해주셔갖고 바로 큰 문제 없이 한국에도 혼인신고가 됐습니다. 그리고 결혼식이 끝나고 이제 다샤가 한국으로 와야 되는데 한국에 오려면은 또 결혼 비자를 받아야겠죠. 다샤 건강검진 서류랑 범죄 경력 증명서나 또 저의 소득 증명서, 한국어 능력시험도 봤는데 저희 관계에 대해 진실성이 담긴 이러한 서류들을 많이 요구를 하더라고요.
한국어 능력시험까지도.
여기서 또 준비해야 될 게 제가 따로 있었고 또 다샤도 따로 준비할 게 있었어요. 잠시만.
아, 이만큼 정도? <laughs> 서류 준비했어요. <laughs> 다시.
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떻게 만났는지 한 에이포 용지로 네 장에서 다섯 장 정도로 서류를 작성했고, 또 이거와 별도로 저희가 어떻게 교제를 했는지까지도 다 세세하게 한 열 장에서 열다섯 장 분량으로 세세하게 썼던 것 같아요. 어, 우리가 앞으로 어디서 살게 될 것인지, 또 우리 부모님이나 가족들이 어, 잘 알고 있는지 등 다샤가 이제 그 모든 서류를 다 가지고 이르쿠츠크 영사관에 갔어요. 그 영사관에 가서 비자 신청을 하고 인터뷰를 하는데 저한테 한국어로 전화가 오더라고요. 전화가 와서 진짜 교제하고 있는 사실이 있는지, 그리고 어디서 살 건지, 서로 먹고 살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세세한 계획까지 다 물어보시더라고요.
저도 인터뷰 봤는데 먼저 러시아어로 인터뷰했는데 갑자기 한국어로 질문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놀랬지만 다행히 한국어로도 대답 다 잘했고 그래서 합격했어요. 그래서 비자를 일주일 뒤에 받았어요. 비행기표도 바로 사고 한국으로 갔죠.
그래서 다샤가 한국에 왔을 때가 이십일 년 십이월 말이었지?
네, 십이월 이십팔일이었어요.
음. 그때가 이제 코로나가 엄청 심했을 때인데, 다샤가 오자마자 한 이 주 정도 격리를 당했죠. 음식점 문 다 닫고.
저는 한국에 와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보고 싶었고 또 놀러 가고 싶었는데 근데 어디 가려면 피씨알 검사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피씨알 검사할 때마다 너무 힘들었어요.
처음에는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벌써 결혼한 지 삼 년이나 지났네요. 저희는 크게 문화 차이는 느끼지 못했어요. 왜냐면 저도 러시아 문화를 되게 좋아하고 다샤도 한국 문화를 잘 따라와줘서 음식이나 문화 같은 거에서는 전, 어, 문제가 전혀 없었어요.
음, 좀 문제 없었어요. 음. 두 번, 두 번.
네, 여기까지 저희 이야기였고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밑에 댓글에 저희가 하나씩 다 답변해 드릴 테니까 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
빠까빠까.
블린.